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은 적게는 월 100만원부터 많게는 월 1000만원까지도 충분히 버실 수 있을 거예요. 댄서로 활동을 하면서 하루에 월 100만원에서 150만원을 벌던 제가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일을 하면서 한 달에 월 3, 400씩 벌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3, 400만원은 또 사업에 대한 아무 지식도 없을 때 벌었던 금액입니다. 만약에 지금 다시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한다면은 월 1000만원, 2천만원 그 이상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제가 이 사업을 하지 않는 이유는 충분히 그 이상을 벌 수 있는 수익 구조를 만들어 놓기도 했으며 더 나아가서는 지금 현재 제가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조를 말씀드리더라도 사업적으로 손해를 보는 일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오늘 이 구조들이 거짓말 같더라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예체능 계열이라면 더더욱이죠. 안녕하세요. 10년 동안 스트리트 댄서로 활동을 하다가 현재는 연매출 약 10억 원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춤추는 사업가 춤사가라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창업은 스마트 스토어가 아니에요. 무자본 창업이라고 하면은 위탁 판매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스토어 창업을 말씀을 하는데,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지식 창업에 오히려 가깝습니다. 하지만 지식 창업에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모임을 만들어서 창업을 하는 방식입니다. 흔히들 모임 창업 또는 동호회 창업이라고들 얘기를 해요. 가장 먼저 이 지식 창업 또는 이런 모임 형식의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엔 댄서였기 때문에 춤이라는 지식 기반의 컨텐츠를 판매할 수 있었던 거죠. 본인들이 잘하는 어떤 것을 기반으로 창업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잘하는 것이 영어다 또는 수학이다 아니면은 뭐 파워포인트다 또는 엑셀이다, 더 나아가서는 뭐 뮤지컬이다, 뭐 음악이 될 수도 있고 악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아이템을 만들어서 창업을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할 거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이해하기 쉽게 제가 했던 방식을 그대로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댄서였기 때문에 춤이라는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 저는 100만원 벌 때와 150만원 벌 때의 상황은 내가 1시간의 몸값이 3만원에서 또는 5만원이었습니다. 근데 이 3만원에서 5만원 정도의 수업료를 받고 월 1000만원을 벌기 위해서는 1000만원 나누기 3을 했을 경우에 한 달에 300시간 동안 내가 수업을 해야만 월 1000만원을 벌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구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제가 만약에 1시간에 20만원 또는 30만원의 몸값에 수업료를 받는다면은 1000만원을 벌기 위해서는 30시간에서 50시간 정도만 일을 하면 됩니다. 이것을 평균적으로 한 달에 30으로 나눈다면 하루에 1시간에서 또는 2시간, 2시간에서 3시간 이 정도만 일을 하더라도 충분히 월 1000만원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셨다면은 다시 한번 돌아가서 1시간에 내 몸값을 3만원에서 5만원이 아니라 30만원 정도의 몸값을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몸값을 올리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나라는 사람의 객단가가 매우 높거나 또는 나라는 사람을 찾는 사람의 수요도가 매우 많으면 됩니다. 하지만 첫 번째의 경우는 나라는 사람의 객단가를 높이기 위해서는 매우 오랜 시간 동안 전문가적인 영역으로 오랜 시간 동안 노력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차 만들어가는 걸로 하시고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엔 나를 찾는 사람의 수요도를 높이면 됩니다. 이 부분은 여러 사람들이 나의 모임 안에서 내 수업을 듣고 강의료를 제가 받아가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댄스 모임을 할 때 시간당 총 8시간 기준으로 6만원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월요일에 댄스 모임을 열었는데 시간은 7시부터 9시까지 수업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2시간 동안의 수업을 진행을 하고 총 커리큘럼은 4주 단위로 하겠습니다. 한 사람당 하루 2시간 4주 기준으로 6만원이란 돈을 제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나의 몸값을 아까 말씀드린 1000만원 버는 거에 대입을 한다면 1000만원 나누기 6을 한다면 약 166명이란 사람이 나옵니다. 166명의 사람을 모으면 되는 거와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한 수업에 166명을 모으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월요일만 있는 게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까지 총 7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166 나누기 7을 해보겠습니다. 한 수업에 약 23명 정도를 모으면은 저는 월 1000만원 정도의 소득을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20명을 모으지 못했다라면 6시부터 8시, 8시부터 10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세그먼트를 나눈다면은 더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아까 23명의 사람을 모아야 된다고 하는데 하루에 2시간 매일매일 수업을 한다라는 가정을 하에 약 20명 정도의 사람을 모으기만 한다면 저희는 간단하게 월 1000만원 정도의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희는 어떻게 20명을 모아야 되고 어떻게 고객을 유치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얘기할 것이니 잘 듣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합니다. 생각보다 20명이란 사람은 조금의 노력을 한다면 20명 정도의 사람을 모으는 것은 생각보다 힘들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에 전문가적인 퍼스널 브랜딩이 돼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더더욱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했던 방식을 그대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모임 기반으로 사람을 모으기 위한 플랫폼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플랫폼 안에서 사람을 모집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대표적인 걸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플입니다. 소모임이란 어플과 에브리타임 어플, 그 다음에 타링, 프립, 크몽과 같은 이러한 플랫폼 기반으로 한 곳에서 저희는 사람을 모으면 됩니다. 매우 쉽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카페를 기반으로 해서 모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엔 댄스였기 때문에 취미로 댄스를 하는 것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대학생 또는 직장인 분들이 활동하는 카페에 가서 모집을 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전대모 또는 독취사 또는 스펙업과 같은 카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하신다면은 아주 손쉽게 사람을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똑똑하신 몇몇 분의 댄서분들을 포함해서 몇몇 분은 이미 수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만약에 내가 사람을 모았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디서 수업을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아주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 스페이스 클라우드라는 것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떠한 모임이나 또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뭐 예를 들면 댄스 연습장 또는 뭐 파티룸, 스터디룸을 대여하셔서 강의를 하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플랫폼이나 또는 카페, 다양한 블로그들을 통해서 사람을 모아서 내 재능을 가지고 수업을 한다.
재능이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대신해서 수업을 할 사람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가서 내가 만약에 월, 화, 수, 목, 금, 토 다 일하기가 너무 싫다, 그렇다라면은 저 대신 수업할 사람을 구하면 됩니다. 이미 시장 가격에 제가 했던 것처럼 3만원에서 5만원 정도의 수업을 해줄 사람을 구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구조지만 요 안에서 세세한 부분들을 또 생각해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공간 대여와 더 나아가서는 내가 수업을 안 할 때, 즉 강사를 구할 때를 생각을 해서 이 두 가지를 또 금액에서 제외를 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가서 내가 만약에 한 수업당 20명을 모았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한 수업에 20명을 모았다라고 하면 8시간당 120만원이라는 수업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120만원 중에 평균적으로 공간 대여료는 만원이라고 가정하면 8만원이 제외됩니다. 그렇다면 저에게 남는 돈은 112만원이라는 돈이 남고요. 시장 가격대로 8시간 곱하기 4를 해서 강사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32만원이라는 수업료를 강사한테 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약 80만원이라는 수익이 나한테 생기는 것입니다. 한 수업에 말이죠. 이거를 곱하기해서 클래스를 늘리거나 요일을 늘릴 경우에는 계속 계속 곱하기가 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저는 한 곳에서 수업을 하지 않고 뭐 송파, 강남, 홍대 다양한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수업을 만들어 나간다면은 훨씬 더 많은 금액의 돈을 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리하지 않고 두서없이 얘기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말씀드린 거고, 더 나아가서 사람을 어떻게 모집을 해야 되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어떠한 활동들을 했을 때 사람을 유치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 다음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